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꼬마개미입니다. 오늘은 2월 2일이었죠. 그래서 좀 근황을 잠깐 말씀드리고 오늘 좀 시장 분위기를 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현재 계좌는 이제 두 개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 전에 뭐 테스트 계좌나 중장기나 뭐 스윙이나 몇 개를 만들어 놨는데 뭐 사용도 안 하고 지금은 단타 위주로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좀 헷갈릴 것 같아서 삭제를 했고, 지금은 일단 두 개만 갖고 있고, 지금은 이제 조회가 안 되는데, 예, 저는 이제 2월달 어제 그제 다 매매를 안 했고 이제 출근만 했어요. 쉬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나중에 이제 혹시나 좀 말씀드리는데 매매를 하면은 제가 했다고 말씀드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2월 구정 지나서야, 이제 구정 때 제가 4일 휴무 신청을 했거든요. 평일날은 계속 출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구정 정도 지나면은 그때 다시 또 공부를 시작해서 테스트 매매를 이제 진행을 할까 생각 중이고, 매매를 안 하고 있으니까 또 뭐 매매 한 거만 보여드리고 뭐 잘한 거만 보여드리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시장을 잠깐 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실전 차트 뭐 그런 걸로 좀 공부를 했었는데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자, 오늘은 어땠나요? 지금 뭐 전혀 보질 않았습니다. 거의. 지금 녹화 전에 잠깐 좀 볼까 말까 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보니까 길면 지루하신 것 같아요. 잘 시청을 안 하시니까 요점만 짧게 짧게 한번 해볼게요. 네, 근황을 전했고, 뭐 감마노, 포인트 모바일, 뭐 현대바이오 뭐 이렇게 하는데, 현대바이오가 이제 오랜만에 갔네요. 예전에 요게 굉장히 날라갔던 종목인데 다시 상한가를 갔어요. 뭐 뉴스나 아직 그런 내용은 보지 못했는데 굉장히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요 포인트, 별 흐름 없다가 포인트가 생기는 건 큰 반전이 있어야 된다고 했는데 아마 뉴스가 떴을 것 같아요. 뉴스가 뜨면서 빨간 장대 양봉이 쫙 올라왔죠. 매수세가. 자, 제가 볼 때는 요 시간대 2시 전에 어떤 뉴스가 떴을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떴죠? 100% 억제치를 어쩌고저쩌고 떴어요. 딱 뜨면서 첫 번째 뜬 시간이 2시 3분이에요. 2시 3분. 저는 주로 HTS 뉴스만 거의 신뢰를 하고 다른 거는 절대 듣거나 보거나 뭐 믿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언급하는 거예요. 저는 이것만 보고 이게 틀리기도 하고 맞기도 하지만 일단 공식적으로 뜬 거기 때문에 저는 일단 이것만 좀 신뢰를 하는 편입니다.
근데 뉴스 중에서도 가는 게 있고 안 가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떴다고 무조건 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저는 이제 토론방하고 요것만 보는데 요것만 추천드려요. 요거하고 이제 네이버 토론방이나 뉴스, 네이버 뉴스 뭐 그런 것만 하지 뭐 찌라시나 어떤 뭐 유사방에서 뭐 전달하는 그런 거는 절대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자, 차트를 보면 그렇게 강조해서 하는 이유는 그게 좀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추천드리는 거예요. 맞다 틀리다 그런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이제 감히 이렇게 말할 정도는 안 되니까. 2시 3분이니까 네, 여기서 뜨기 시작해서 네, 여기 보면 시간이 뭐 이렇게 나와요. 2시 3분 요쯤이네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가 날아간 거 보니까 뉴스를 확인하고 샀어도 매수세가 돌파를 하나 보다. 여기서 매수를 했어도 상한가까지가 몇 프로냐면 16%에서 매수를 했다고 해도, 늦게 샀다고 해도 그 뉴스까지 다 보고 그래도 30%니까 거의 15% 정도, 14% 정도 수익이 난 거니까 10% 이상만 수익이 나도 굉장히 큰 거죠. 근데 내일까지 또 시초가에 또 갭으로 또 올라가면은 이게 몇십 프로가 되는 거죠. 굉장히 큰 거예요. 근데 돌파할 때 첫 번째 여기 장대 여기 강력한 매수세가 나오면서 지켜보다가 이게 뭔가 있나 보다. 매수세가 강력하게 장대 양봉으로 가면서 여기 부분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한번 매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간대 2시, 황금 시간대가 이제 여기 오전하고 오후인데 오후가 2시부터죠, 보통. 그러니까 요것도 운이 좋으면은 계속 지켜보고 있다가 2시 근처에서 이게 뜨는 걸 보면 한번 잡아볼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짧게 짧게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현대바이오도 있고 이제 삼화 네트웍스가 있네요. 한번 볼까요? 요것도 요렇게 오전에 시작할 때 양봉이 길죠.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던 얘기예요. 돌파하고, 예, 최소 요 정도, 요 사이에는, 예, 늦어도 여기 사이에, 아이고, 예. 자, 펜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를 이제 돌파하는 여기죠. 늦어도 요 사이에는, 예, 잡으면 나중에 여기 매도하든 여기 매도하든 저희가 목적은 손실이 안 나는 건데 최소 1%라도 수익이 나면 성공한 거죠. 저희 1차 목적은 이 매수세가 심상치 않죠. 이게 길게 가는 게, 예. 돌파를 하고, 그리고 이슈가 됐던 종목이고 최근에 좀 강하게 했던 종목이고, 그래서 이제 좀 짧게 짧게 할게요. 그래서 뭐 특징들이 있는데 장중 특징주나 그런 거는 뉴스나 그 어떤 네이버 뉴스에서 보면 증권 뉴스를 보면 이제 다 나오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종목을 살 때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런 타점을 저희가 맨날 타점 연습을 하는데 이렇게 돌파할 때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아이고, 이것도 잘못 눌렀네요. 차트가 또 닫혔네요. 요것도 보면은 네, 이것도 보면은 이제 오전에 이렇게 올라갔다가 황금 시간대를 찍고 다시 이제 내려가고 다시 오후에 두 번째 황금 시간대에서 다시 올라가는 전형적인 그런 패턴을 보이죠. 그래서 이제 요거만 한두 개만 이제 지금 하는 건데, 이게 뭐 준비해서 제가 한 게 아니라 그냥 랜덤으로 연 거예요. 그 얘기는 이런 식으로 황금 시간대 어떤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런 패턴을 잘 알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어떤 종목을 찍어서 보실 때 어떻게 만약에 뭐 이렇게 딱 찍었다. 요것도 좋죠. 좋아 보여지죠. 예. 요것도 이제 돌파할 때 이런 정도의 흐름을 좀 보면서 계속 연습을 하면은, 저는 분명히 이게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저는 도움이 되게 많이 되고 있어요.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보고 봐줘야지, 이거를 게을리 하거나 그냥 실전만 하시면 실전 때 그게 몸에 딱 익어서 잘 안 오는 것 같거든요. 제가 맨날 이렇게 보고 이걸 연습을 하고 하니까 이제 그 무의식적으로 이게 딱 패턴이 약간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올라갔을 때는 잘 매수를 안 하게 되고 약간 그런 좀 습관이 붙는 것 같고 그 그림이 그려지거든요. 그러니까 반드시 도움이 되니까 제가 실전 타점 연습을 이제 종종 올리잖아요. 그런 거를 제가 얘기하는 의도를 잘 캐치해서 꼭 이렇게 스스로 해보셔도 좋고 공부를 해보셔도 좋고, 아니면 귀찮으면 제가 이렇게 시작하는 거 실전 타점 매매 영상 올려드리면 보시고 영감을 받으셔서 아, 이게 좀 일리가 있구나. 제가 어느 정도 검증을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외에 별 효과가 없는 건 다 뺀 거예요. 제가 좀 효과가 있는 부분만 이제 그런 기법들만 이렇게 추천을 드려서 설명을 하는 거니까 조금 긍정적으로 이렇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돌파 매매 위주로 요즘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시간이 날 때 또 다른 매매 좀 되게 좋아하는 매매가 또 한두 가지 더 있어요. 그런 것도 나중에 준비를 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또 뭐 아무거나 한번 찍어 볼게요. 찍어서 이제 차트를 가지고 한 번 더 좀 설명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아무거나 찍은 거거든요.
KTTU 저번에 이게 조금 뭐 급등했던 종목으로 기억이 나는데, 자, 이런 거를 보면 전형적으로 이제 초반에 상승을 했는데 여기까지 뿐이 못 갔고, 떨어지는 게 이제 커졌어요. 황금 시간대가 얘는 좀 짧게 끝났죠. 그리고 2시에서 또 전형적으로 올라갔고, 무조건 100% 이렇다는 건 아니지만 제가 이제 전형적으로 그 이전 영상을 보시면 좀 이해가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제가 이제 이게 이제 그 전저점 돌파라고 해서 이제 초기에 내려갔다가 이제 올라가는, 여기를 돌파했죠. 그럼 최소 여기서 매수를 했어도 최소 여기에 매도를 했다고 해도 여기까지는 계속 들고 가고 매도세가 출현하는 여기서 매도를 해도 1%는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거죠. 아니면 조금 더 들고 가면 여기서 팔았다거나 아니면 버티다가 여기서 팔았다거나 매수는 요쯤 했다고 한다고 하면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꺾이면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무조건 팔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약하고, 그러니까 그 종목을 잡을 때 어떤 게 지금 오늘이 주도주가 됐고 어떤 게 좀 뭐가 그 이유가 있는지 그런 거를 이제 파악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참 좋네요. 알로이스도 계속 이슈가 됐고 이제 보였던 종목인데 그 급등할 때 이런 거는 정말 잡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알로이스 같은 거는 최근에 아마 일봉으로 보면서 얘기할게요. 이게 급등을 했던 종목이에요. 이거 보시죠. 계속 보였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알고 있다면 봤던 종목이면은 틀림없이 이런 데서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예, 돌파하는구나. 여기서 했어도 요 정도는 버틸 수가 있죠. 한 2, 3% 이내는. 근데 또 계속 가면 계속 이런 거를 습관화해서 열심히 해보셨던 분이라면 충분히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 있는 거고, 제가 설명을 대충 하니까 처음 보신 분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모르실 거예요. 이건 무슨 허무맹랑하고 뭐 그냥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아니면 좀 뭐 이해가 안 된다 그러신 분들은 제가 그 전에 올렸던 영상들을 보시면은 제가 왜 이렇게 얘기하는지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니까 혹시 제 채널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제가 오늘 좀 짧게 시간 관계상 너무 길면 지루하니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다시 한번 이 부분을 강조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요즘에 요 부분을 집중해서 조금 제가 돌파 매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그런 걸 좀 캐치를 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직장 다니면서 좀 준비를 정확하게 못하고 아니면 좀 이렇게 사전에 리허설을 많이 못하고 시간 관계에서 하고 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저도 인간이다 보니 피곤하고 시간도 많이 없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그래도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좀 너그럽게 긍정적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꼬마개미였습니다.